어, 포도막염이 급성기에는 이제 급성기는 주로 전반부에서 많이 발생되는데, 전반부 홍채 부의 염증, 붓고 충혈되고 가렵고 또 눈이 부시고 이런 증상이 생길 때는 염증, 또 중반부 후반부에도 포도막염 초기 증상에 가렵고 붓고 눈이 부시고 눈이 아프고 충혈되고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항염 치료, 염증 치료를 주된 약으로 쓰게 됩니다. 전반부에는 항진균 바이러스, 세균을 치료하는 약제, 또 중반부에는 스테로이드제, 그걸로 이제 부작용이 생기거나 잘 안 들으면 면역 억제제를 써서 치료하게 됩니다. 면역 억제제, 이 말을 해석을 잘못해서 면역 기능이 떨어진 걸로 생각하고 보약을 먹거나 홍삼, 녹용, 꿀, 뭐 흑마늘 이런 걸 먹게 되는데, 면역 어, 억제제는 면역이 지나치게 이렇게 나를 공격하기 때문에 면역을, 내 자신의 면역을 억제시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포도 원래는 스테로이드제로 항염증 작용을 시켜야 되는데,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인한 백내장이 오거나 각막 부종이 오거나 또 중심성 망막염이 오거나 또 녹내장, 백내장, 또 비문증 이런 것들이 심해지는 경우 어, 면역 억제제, 스테로이드를 더 쓰지 못하고 안압이 계속 오르니까 어, 녹내장으로 시신경 손상이 올 수가 있어서, 또 백내장이 올 수가 있어서 각막이 부어오르고 또 망막이 부어, 붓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어서 스테로이드제를 쓰다가 부작용이 생기게 되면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됩니다. 면역 억제제는 면역이 약한 개념이 아니라 어, 열과 독소, 혈액 내 열과 독소로 인해서 혈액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되는데, 혈액을 통해서 열과 독소, 뜨거운 간, 간에서 해독이 안 된 뜨거운 피, 뜨거운 열과 해독이 안 된 이 독성 물질을 어, 조직과 세포, 또 어, 눈에 해독이 안 된 뜨거운 피가 공급되면서 염증을 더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면역을 억제시켜, 한방에서는 청열해독이라고 그럽니다. 열과 독소를 없애고 또 부작용으로 망막이나 황반이 붓게 되면 이수명목, 청열해독 이수명목제로 쓰게 됩니다. 한약의 스테로이드제, 양약처럼 스테로이드제를 쓰느냐, 성분이 무엇이냐 얘기를 하는데, 한약은 성분이나 어, 스테로이드제를 쓰는 게 아니라 어, 효능을 가지고 얘기합니다. 이 약은 청열제, 열을 내리는 약제고, 이 약은 해독하는 약제고, 이 약은 이수, 붓는 것을 치료하는 약제고, 이 명목, 이 약은 눈을 맑게, 눈을 시력을 회복시켜주는 약제다. 이런 효능 중심으로 약을 쓰게 됩니다. 이어서.